밤사이에 경기도 파주와 강원도에 많은 양의 비가 내려서 곳곳에 관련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어제도 수도권에서 기록적 폭우가 쏟아졌는데 오전까지 중부에 강한 비가 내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홍현주 기자.
네, 출근하면서 이 많은 비의 양에 깜짝 놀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밤사이 누적 강수량을 보면요. 경기도 파주와 강화에 312mm, 김포에 196mm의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오늘 오전까지 중부지방에 시간당 30에서 60mm, 강한 곳은 70mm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겠는데요. 정체전선이 점차 남쪽으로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남부지방에도 시간당 20에서 30mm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기상청은 오늘 오전 7시 20분을 기해서 서울 전역에 호우경보를 발효했습니다. 3시간 강우량이 90mm를 넘을 걸로 예상될 때 발효되는 게 바로 이 호우경보인데요. 동부간선도로 전 구간과 내부순환도로 일부 구간 교통이 통제되고 있습니다. 외출이나 차량 운전 자제하고 하천 근처나 산사태가 우려되는 지역에서 각별히 안전사고 유의해야겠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이 집중호우로 인한 각종 피해만큼이나 걱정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바로 북한이 최근 접경 지역에 매설한 나뭇잎 지뢰가 남쪽으로 떠내려올 수 있다는 우려인데요. 이 내용 좀 알아보겠습니다. 양은경 기자, 나뭇잎 지뢰 모양이 그렇게 생겼다는 뜻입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야말로 나뭇잎하고 착각할 정도로 이렇게 흡사하게 생겼다라는 것이고요.
네.
크기도 굉장히 작습니다. 지금 이제 화면 보여드리면은 지금 보신 대로 앞면이 녹색이고 뒷면이 갈색이고 이게 휴대전화 크기라고 하거든요.
아, 예. 아, 네.
그러니까는 이 접경 지역에 매설돼 있다가 비가 많이 오면서 떠내려오는 그런 지뢰 중에 저 지뢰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예.
크기가 작은데 폭발력은 보통 대인 지뢰 2배 정도로 갑니다. 그래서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호우에 떠내려오는 그런 물체 중에서 저런 정체불상의 물체가 발견되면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뭇잎 지뢰와 관련해서 더욱 자세한 내용은 문성욱 한국국가전략연구원 통일전략센터장님과 전화 연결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장마철에 조심해야 하는 대인용 지뢰 중에서 주로 목함 지뢰를 많이 떠올리는 편인데요. 이 목함 지뢰와 비교해서 나뭇잎 지뢰 어느 정도의 위력을 가지고 있는 겁니까?
네, 지금 방금 말씀을 해주셨는데 대인지뢰가 보통 한 20여 그램의 폭약이 들어있는데 지금 나뭇잎 지뢰의 폭약량이 한 40여 그램이거든요. 그럼 거의 2배의 위력인데 아마 목함 지뢰하면 우리 국민들께서도 기억하실 겁니다. 2015년에 북한 정찰총국이 비무장지대 군사분계선 일대에 매설해놓은 이 목함지뢰에 의해서 우리 1사단 장병 2명이 다리를 잃었었는데 결국 목함지뢰는 이 목함지뢰와 대인지뢰 그 사이 정도의 위력이 바로 나뭇잎 지뢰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 위력도 위력이지만 정말 나뭇잎 같이 생겼기 때문에 식별이 어려워서 상당히 위험한 그 폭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북한이 지금 시기에 어떤 의도로 이 나뭇잎 지뢰를 매설하는 건지 그 의도가 궁금한데요. 왜 그런 겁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군 당국 합참의 발표에 따르면 북한이 군사분계선 일대에 지뢰를 많이 매설해 왔거든요. 그동안 매설한 이 지뢰 숫자만 수십만 발이고, 최근에 나뭇잎 지뢰를 포함해서 수만 발을 지난 4월부터 매설을 하고 있는데, 이게 지뢰 매설과 함께 나무를 제거하는 불모지 작전, 그다음에 방벽을 설치하는 이런 작전들을 같이 하고 있어요. 명목상으로는 경계를 강화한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어디에 대한 경계를 강화하느냐? 사실 수십 년 동안 우리 대한민국 군이 군사분계선을 넘어서 북을 공격한 적이 없기 때문에 결국은 북한 내부, 북한 군인이나 북한 주민의 탈북을 막기 위한 그 목적이 아니냐라고 하는 것이 우리 군의 판단입니다.
네. 그런데 김여정이 최근 말했던 새로운 대응, 그 일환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최근에 북한이 우리 탈북단체가 보내는 전단을 문제 삼아서 지난 6월 달에 6월 뭡니까, 오물풍선을 수없이 많이 날려보냈었죠. 그런데 사실 북한이 별 재미를 못 봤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강력한 대응에 직면을 했고, 우리 국민들 전 세계 여론이 나빠졌고, 최근에 또 다시 그 전단이 북한에 떨어졌다고 김여정이가 두 차례 나서서 대남 협박성 발언을 했어요. 다시 말하면 이렇게 계속 전단을 보낸다면 새로운 대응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협박을 했는데, 그 새로운 대응 방식이라는 게 혹시 지금 매설하는 이 지뢰를 매설하면 비가 올 경우 유실되지 않도록 대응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그런 걸 전혀 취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북한이 지금 비가 많이 오는 이 시기를 이용을 해서 오히려 지뢰를 떠내려 보내서 우리 군과 우리 민간에게 피해를 주려고 하는 그런 의도적인 조치가 아닌가 하는 그런 의심을 하고 있고, 국방장관이 주요 지휘관들을 모아서 이럴 가능성에 대비한 철저한 작전 대비를 지시한 바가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은 실제로 낙엽지뢰를 만났을 경우에 식별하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네.
막상 이런 그 유실 지뢰 추정체를 접했을 경우에 우리 국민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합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데 비가 그치고 나면 그것이 이제 흘러 떠내려 와가지고 강가라든지 이런 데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물론 식별이 당장은 쉽지는 않습니다만 그런 수상한 물체가 발견이 되면 만지거나 하지 마시고 바로 관련 군 당국이나 경찰에 신고를 해주시면 우리 관련 전문가들이 안전하게 제거하는 그런 조치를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문성묵 한국국가전략연구원 통일전략센터장 나뭇잎 지뢰 위험성과 북한의 의도와 관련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또한 우리 군에 따르면 지금 북한군들이 이런 대인형 지뢰를 휴일도 없이 심고 있다고 하는데요. 성 국장님, 자, 북한의 지뢰, 이건 언제든지 문제예요.
네. 그렇죠. 뭐 그 6.25 전쟁 이후에 또 제가 군 생활할 때도 항상 저는 최전방에서 했는데 지뢰를 발견을 하면 이제 빨간 깃발을 꽂아놓고 우리가 그 작업을 하러 갈 때도 예, 그렇죠.
네. 네. 불모지 작업이라고 했었죠. 네.
근데 그 다 이제 배러 가잖아요. 시야 확보를 위해서.
네. 예.
갈 때마다 그러니까 빨간 깃발이 꽂힌 데가 여러 군데 있어요. 거기 이제 지뢰가 발견된 곳이어서 접근을 하지 말라는 건데 지금 이렇게 지뢰를 이 매설을 하는 것은 지뢰 매설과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불모지 작전 있지 않습니까?
네.
시야 확보를 위한 것.
네.
그리고 방벽을 쌓는 것이 거의 동시에 시작이 됐거든요.
네.
이게 언제 시작이 됐냐면은 김정은이 앞으로는 남한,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동족으로 인정하지 않고 적대 국가로 규정을 했어요.
네. 네.
그 이후에 저런 작업들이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는데 저것은 결국은 우리 쪽에서 올라가는 것보다는 북한 주민이나 군인이 내려가는 것을 막기 위한 것이죠.
네. 네.
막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저 작업을 아마 김정은의 특별 지시가 있었기 때문에 하루에 12시간씩 저기서 지뢰 매설 작업을 하고 또 별다른 안전장치나 보호장치가 없어서 한 10여 차례 뭐 폭발 사고가 일어나서 또 사상자도 생겼다고 하는데 그걸 지금 계속 밀어붙이고 있는 것은 김정은의 어떤 특별한 지시가 있었기 때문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싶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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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북한 쪽에, 평양 쪽에서 최근 뭐 북한의 고위 외교관이 탈북하는 것이 이제 공개가 되면서 뭐 여러 가지 지금 심상치 않은 조짐들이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